예전에 제 고등학교 동기 중에요, 서울대 의대에 들어간 친구들이 몇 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그 동기들 이렇게 모였을 때 그 중에 한 친구가 아, 이제 전공을 선택하게 되는데 정신과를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지금도 왜 지나다니다 보면 병원 중에 어, 정신과 병원 찾는 것이 어, 쉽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무려 삼십여 년 전입니다. 삼십여 년 전에요. 서울대 의대 들어가서 정신과를 선택했다는 그 친구 이야기에 모두가 다 깜짝 놀랐습니다. 당시만 하더라도 인식이 정신과는 미친 사람들을 상대하는 그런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친구들이 모여가지고 야, 너야말로 미쳤냐, 왜 그 좋은 대학에 들어가서 정신과를 선택했냐, 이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은 어떻습니까? 어, 오은영 박사님의 덕분 때문에요. 어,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는데 우리의 그 모든 것을 돌아보는데 눈에 보이는 육신적인 치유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보이지 않는 우리 내면의 치유, 보다 근본적이고 보다 본질적인 치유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는 알게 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고요, 그리고 문제의 본질을 해결하지 않으면 온전한 치유가 어렵, 어렵다, 그 다음에 온전한 변화가 어렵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는 우리 모두가 깨닫지 않았습니까? 예전에 몰랐을 때만 하더라도요, 정신과를 선택했던 그 친구가 굉장히 이상하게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요, 저도 시각이 바뀌어서 티비의 오은영 박사님을 볼 때마다 야, 그 친구는 지금 얼마나 잘 나가고 있을까, 얼마나 잘 살고 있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요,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것 아마 모르시는 분이 없으실 것입니다. 다 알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것이 생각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자꾸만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려 하기보다는 그저 빨리 문제가 끝나기만을 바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빨리 문제가 끝내고 그리고 그 문제로부터 벗어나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도 이러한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왜 문제가 생기고 사람 간의 갈등이 생길 때면 무엇 때문에 서로 갈등이 일어났나, 왜 서로 다투는가, 우리는 그것을 알려고 하기보다 자, 일로 와봐, 서로 미안하다고 하고 왜 뭐가 잘못됐는데 미안하다고 해, 빨리 악수해, 자 됐지 라고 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러한 우리의 모습은요, 그저 빨리 문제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그런 조급함 때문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요, 문제의 본질에 접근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본질적인 우리 문제에 대해서 치유를 할 수가 없습니다. 변화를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문, 우리의 관심은 문제입니다. 어떤 상황이 오든지 간에 우리의 관심은 어떻게 하면 이 문제로부터 벗어날까 문제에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주님의 관심은요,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주님에게 문제는요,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 주님에게 관심은 오직 우리입니다. 우리. 우리가 얼마나 주님께 나아가고 우리가 문제를 통해서 얼마나 우리 주님을 더 깊이 경험하는가, 더 깊이 주님과 동행하는 자로 바뀌어지는가, 이것이 우리 주님의 관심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요, 우리가 문제를 만나게 됐을 때에 우리가 문제를 통해서 변화하고 더 나아가 성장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어떠한 문제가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은 어떠한 문제에 직면하고 또한 어떠한 문제를 놓고 눈물 지으며 기도하고 계십니까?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문제의 본질을 깨닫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므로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받고 또한 주님이 예비하신 은혜와 평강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라헬은요, 지금까지 큰 문제 없이 살아왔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라헬은요, 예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옛날이나 지금이나 그리고 남자나 여자나 잘생기고 예쁘면요, 인생 살아가는데 얼마나 편한지 모릅니다. 인생 살아가는데요, 자신이 있습니다. 무슨 일이 생기면 잘생긴 사람, 예쁜 사람은요, 옆에서 도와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야곱이 처음에 라헬을 만났을 때요, 목자들이 모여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목자들이 모여서 우물가에 모여 있는데 양떼들에게 물을 주지 않습니다. 말로는 목자들이 다 모여야 우리가 우물물의 뚜껑을 열고서 양떼에게 물을 먹인다라고 하지만 이미 목자들은 모여있지 않습니까? 누구를 기다리고 있었겠습니까? 아마도요, 예쁜 라헬을 기다리, 기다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라헬이 양떼를 몰고 오기만 하면, 오는 것을 보기만 하면 거기 모였던 남자 목자들이요, 서로가 나서서 우물물의 뚜껑을 열고 라헬에게 아유 오느라 수고했다고, 먼저 양떼에게 물을 먹이라고 그렇게 양보했을 것입니다.
야곱도요, 자신의 부인 라헬을 보고 뭐라고 표현합니까? 곱고 아름다웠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원어로 보면요, 아름다웠다라고 하는 동사가 두 번 연속으로 반복되어 있습니다. 라헬은 아름답고 아름다웠다. 그만큼 라헬은요, 굉장히 예뻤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런가요? 라헬은요, 뭐든지 자신이 있었습니다. 원하는 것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들어주고 자기가 이야기하면 다 뭐든지 해결해 줄 만큼, 그만큼 자신 있는 삶, 뭐든지 다 가진 삶을 살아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라헬이 처음으로요, 차지하지 못한 것이 생겼습니다. 바로 야곱의 아들입니다. 야곱의 아들. 라헬은 처음으로 자신이 얻고 싶어 했던 것, 야곱의 아들을 얻지 못하는 그런 경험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아니, 분명 남편 야곱을 보니까 언니보다 자신을 훨씬 더 사랑합니다. 아니, 자신만을 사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자기에게는 자녀가 생기지 않습니다. 어쩌다 한번 찾아가는 언니는요, 아들이 생깁니다. 어쩌면 줄줄이 그렇게 아들을 낳는지 모릅니다. 그것 때문에 라헬은 지금 화가 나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을 찾아가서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고, 내게도 자식을 낳게 하라고 그렇게 따져 묻습니다. 그러자 야곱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아니, 지금 라헬의 문제는요, 남편인 야곱에게 와서 따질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그 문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문제가 생길 때에 사람을 찾아가서 따지려고 합니다. 우리는 문제가 생길 때에 우리의 환경 속에서 그 원인을 찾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문제의 본질을 깨닫고 그리고 문제의 본질을 제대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의 주님을 통해서 문제의 본질을 찾고 깨닫고 해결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순서입니다. 문제가 생길 때에 먼저 주님 앞에 나아가서 문제의 본질이 무엇인지 물어보는 것, 그것이 순서입니다. 여러분, 라헬의 문제가 무엇일까요? 겉으로 보기에는 자식이 없는 것이 라헬의 문제입니다. 언니는 아들을 넷이나 낳았는데 더 많이 남편을 차지했던 자신은 자식 하나 없다더라. 그렇게 수군거리는 소리가 옆에서 들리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언니와 경쟁을 하면서 라헬은 늘 이겨왔습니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라헬은 이것을요 도저히 참을 수가 없습니다. 언니에게 지고 있다, 이것을 많이 힘들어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문제는요, 가만히 보면 절대적이기보다는 상대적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만약 레아도요, 자식이 바로 생기지 않았더라면 라헬이 이처럼 성질을 내었을까요? 아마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라헬은요, 자식이 없다고 성질 부린 것이 아니라 지금 언니에게 지고 있는 것을 남편에게 찾아가 성질 부리고 있는 것입니다. 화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식의 문제를 통해서 라헬의 문제점이 무엇인지 드러나게 하신 것입니다. 그동안 라헬은요, 자신의 언니 레아에게 언니 언니 하면서 늘 따라다녔지만 사실은 라헬은 언니를 늘 시기하고 있었습니다. 언니를 경쟁자로 여기고 어떻게든 언니를 이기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라헬도 남편 야곱을 사랑한다라고 했지만 사실은요, 알고 보니 라헬은 남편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언니가 갖지 못하도록 남편을 쟁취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라헬은 자기 자신을 사랑할 줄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자식을 갖지 못하면 내가 죽어버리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라헬은요, 언니도 그리고 남편도 심지어 자기 자신조차도 사랑할 줄을 몰랐습니다. 라헬은 자신의 문제가 자식이 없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하나님의 관점으로 볼 때 아닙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라헬의 진짜 문제는요, 라헬에게 사랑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이 없어서 시기하고, 사랑이 없어서 어떻게든 이기고 경쟁하려고 하고, 사랑이 없어서 하나 되지 못하고 분열하게 만드는 것, 이것이 라헬의 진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자식의 문제를 통해서 지금 라헬을 하나님께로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왜 라헬에게 사랑이 중요한 문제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한 명의 아내와 한 명의 자식을, 아들을 허락하셨습니다. 사라의 여종인 하갈과 또한 그의 아들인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의 집에서 하나님이 내쫓으셨습니다. 이삭은 어떻습니까? 이삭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삭도요, 한 명의 아내와 한 명의 아들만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런데 야곱은요, 야곱에게만큼은요, 하나님은 서로 다른 네 명의 아내와 열두 명의 아들들을 허락하셨습니다. 가만히 보면 이들은 도저히 뭉칠 수가 없는 조합입니다. 서로가 경쟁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시기합니다. 그렇게 각자가 따로 아들들, 따로 가문을 이루고 있습니다. 도저히 하나 될 수가 없는 조합입니다.
야곱의 가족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all nations입니다. 열방입니다. 모든 나라들입니다. 각기 다른 나라가 그냥 한데 모여 있는 것과 같은 그런 열방의 모형이 바로 야곱, 야곱의 가정인 것입니다. 우리의 관점으로 본다면요, 엄마가 다른 아들들은 서로 경쟁해야 합니다. 엄마가 다른 아들들은 서로를 향해서 싸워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 야곱의 아들들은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야곱의 아들들, 각기 다른 아들들을 불러주셨습니다. 그렇게 부르셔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도록 서로 사랑하라고 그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성막 하나님을 중심으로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만들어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라헬에 있어서 중요한 문제는 그저 아들을 못 낳는 정도가 아닙니다. 아들은 얼마든지 낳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라헬이 그저 아들 낳는 어머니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아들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치고 또한 하나님의 비전을 소유할 수 있는 믿음의 어머니가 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각기 다른 사람들이 밀양성결교회라고 하는 이름 가운데 모였습니다. 얼마나 서로 다릅니까? 얼마나 서로 성격이 다르고 배경도 다르고 환경도 다릅니까? 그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보지 못하면요, 교회 안에서도 얼마든지 분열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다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의 성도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하나가 되고 서로 사랑을 베풀어 주라고 하나님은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한 분 한 분이요, 하나님의 나라됨을 믿으신다면 여러분의 문제는 더 이상 여러분 개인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문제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 백성의 문제입니다. 그것을 깨달을 때에 내 문제의 본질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가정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속한 우리 가정, 하나님의 가정의 문제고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 백성의 문제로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주님을 통해서 문제의 해답을 찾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그러한 깨달음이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여러분의 문제를 풀어나가시고, 그러므로 주님의 선하신 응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우리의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내가 원하는 답을 구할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답을 구해야 합니다. 그래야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야곱은 라헬에게 분명히요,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 라헬에게 자식을 주지 않으시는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라헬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헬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 내게도 자식을 주십시오, 내게도 아들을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기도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라헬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라헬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대신에 여종 빌하를 통해서 내가 아들을 얻겠다라고 그것을 선택했습니다. 과거에 우리나라도 그러했지만요, 아이를 가지, 갖지 못하는 여인이 다른 여자를 통해서 아들을 얻는 것은 굉장히 흔한 방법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이것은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사용할 줄 아는 세상적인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실제 과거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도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아들을 얻지 않았습니까? 라헬도 이 방법을 사용하니까요, 바로 아들을 얻었습니다. 만약에 라헬이 아들 얻는 것이 목적이라고 한다면 이만한 방법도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그냥 아들 얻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냥 아들 얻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약속의 아들을 얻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냥 아들이 아니라 믿음의 아들, 믿음의 자녀 얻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는 육신적으로 두 명의 아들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오직 이삭만 아들이라고, 믿음의 아들이라고 인정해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급할지라도 내가 원하는 답을 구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아무리 문제가 크고 중할지라도 내가 원하는 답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답을 구해야 합니다. 여러분, 애굽의 종으로 팔려간 요셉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요셉이 처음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 어떤 기도를 드렸을까요? 하나님, 제가 이곳을 탈출하고 싶습니다. 언젠가 이곳을 탈출해서 아버지의 집으로 무사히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아마도 요셉은요, 이러한 기도를 드렸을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이곳에서 열심히 일할 테니까 이곳에서 성공하게 해주십시오. 아니요, 노예의 신분이었던 요셉은요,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노예에게는 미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저 요셉의 기도는 내가 무사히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고 그러므로 저 나쁜 형들을 내 아버지께서 벌 주시기를 내가 원합니다. 아마도 이러한 기도를 처음에 드렸을 것입니다. 요셉은 그렇게 처음에 기도했지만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뜻은 요셉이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아버지가 요셉이 있는 애굽으로 오시는 것, 요셉의 그 모든 형제와 식구들이 애굽 땅에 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뜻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가족들이 애굽에 정착을 해서 큰 민족을 이룬 후에 다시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는 것, 이것이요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요셉은 이것을 기도하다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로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답을 따르기로 하자 어떤 일이 벌어진 줄 아십니까? 그토록 힘들던 노예 생활이요, 학습으로 바뀌어지기 시작합니다. 아니, 내 아버지께서 이 땅으로 오신다는데, 애굽으로 오신다는데, 우리 모든 식구들이 애굽으로 오신다는데, 내가 애굽에 대해서 알아야겠다. 내가 애굽에 대해서 배워야겠다. 그동안 억지로 끌려 나가서 일하던 그 애굽의 모든 생활이요, 이제는 내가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알아가고 그리고 내가 준비하는 그 모든 과정으로 바뀌어지기 시작합니다. 남들은요, 노예에게 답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아니요, 요셉에게는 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일을 하기 시작하니까 하나님께서 곁에서 도와주십니다. 여러분, 이것이요 바로 형통인 것입니다. 우리는 형통의 복을 기도할 때 받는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형통의 복은요, 우리가 기도한다고 받는 것이 아닙니다. 형통의 복은 우리가 열심히 일한다고 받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진정한 형통의 복, 하나님의 형통의 축복은 하나님의 답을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신 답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최선을 다하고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헌신할 때 그때 받는 복이 하나님의 형통의 복인 것입니다. 여러분, 라헬은 세상적인 방법으로 자신의 아들을 얻었습니다. 그러자 라헬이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단을 얻은 후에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풀어주시려고 내 호소를 들으셨고 내게 아들을 주셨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뒤이어서 납달리를 얻고 난 이후에 내가 언니와 크게 경쟁하여 이겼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라헬은 여전히 하나님의 답이 아니라 자신의 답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언니와의 경쟁에서 이기는 것만을 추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라헬의 이러한 모습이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 언니와 언니를 시기하고 언니와 경쟁을 하던 그런 라헬의 모습은요, 장자의 축복을 놓고서 형과 경쟁하고 형의 발목을 잡았던 야곱의 모습과 너무나도 흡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라헬에게만 사인을 주고 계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라헬을 통해서 야곱의 지나온 죄도 지금 지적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답을 얻기 위해서는요, 지난날 우리의 잘못과, 잘못으로부터 돌아서야 합니다. 지난날 우리의 잘못이 있는 것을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답을 향해서 온전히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룰 수가 있습니다. 야곱을 보십시오. 야곱이 계속 언니와 경쟁하는 그러한 라헬을 보고도 지난날 자신의 모습, 지난날 자신의 죄를 회개하지 않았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세상적인 방법을 써서 아들을 얻자라고 하는 그런 라헬의 제안에 동조하지 않았습니까? 과거에 보면 야곱은 어머니 리브가가 세상적인 방법으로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형의 장자의 축복을 빼앗자 이것에 동조하고 말았는데 그것을 여전히 회개하지 않았더니요, 마찬가지로 라헬이 이야기하는 세상적인 방법에 동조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결과만을 쫓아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 모든 과정이 거룩해야 합니다. 그 모든 과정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해야 합니다. 그러면 거룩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응답이 우리 가운데 반드시 펼쳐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의 답으로, 주님의 과정으로, 주님의, 주님만을 의지하여 인생의 해답을 찾으시고 또한 주님이 마련해 놓으신 은혜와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생의 모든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기는 자가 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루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여기서 이긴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이룬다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차이가 있을까요?
이긴다라고 하는 것은요, 사람을 의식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상대로 자꾸만 이기려고 합니다. 내가 그래도 저 사람보다 나아야지. 그렇게 사람을 상대로 앞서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다 보면 우리의 믿음도요, 착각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저 사람보다 나으니 내 믿음은 좋구나, 괜찮구나, 이렇게 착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기려고 하는 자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룬다라고 하는 것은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보고 내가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설령 내가 질지라도, 설령 나에게 인간적인 수치가 오고 인간적인 고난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견디는 사람, 이러한 사람이 바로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자신을 드린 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레아의 출산이 멈추고 라헬이 여종을 통해서 아들을 낳게 되니까 레아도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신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자신의 여종 실바를 남편에게 주어서 아들 갓과 아셀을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보면요, 참 이상합니다. 옆 사람이 뛰잖아요. 그럼 나도 뛰어야 합니다. 옆 사람이 사잖아요. 그럼 나도 가서 사야 합니다. 그렇게 사람은 서로 경쟁하려고 하는 그런 본성이 있습니다. 사람은 옆 사람에게 지지 않으려고 하는 것, 이기려고 하는 것, 특별히 우리 한국 사람에게는요, 그러한 본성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은 야곱과 그의 아내들을 통해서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인 이스라엘을 지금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세상은 야곱을 바라볼 때 빈손으로 와서 처가살이하고 있는 보잘것없는 그런 사람으로 보고 있고, 또한 세상은 레아와 라헬을 바라볼 때에 자매끼리 서로 시기하며 경쟁하는 세상과 똑같은 그런 가정으로 바라보고 있지만 우리 하나님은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보지 않으시고 이스라엘을 꿈꾸시는 하나님은 지금 얼마나 야곱과 그의 아내들을 지켜보고 계신지 모릅니다. 에이, 목사님, 설마 하나님이요, 우리를 그토록 애타게 지켜보고 계실까요? 하나님이신데 애가 타실까요? 우리를 보시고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은요, 우리를 향해 애타는 마음으로 지켜보고 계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는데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신다고 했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기 위해서 성령께서 친히 간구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탄식하며 중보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얼마나 우리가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탄식하며 중보하고 계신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룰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위해 참으시고 계시는지, 우리를 돕고 계시는지, 그러한 하나님을 모른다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룰 수가 없습니다. 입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일한다고 하고서는 그저 내 의를 위해서 내가 이토록 열심을 내었다, 내가 이만큼 믿음이 좋다라고 내 의만을 드러내는 사람이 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든 일에 있어서 나를 먼저 생각하지 마시고, 사람과 비교하지 마시고, 사람과 경쟁하지 마시고, 내가 이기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오직 우리 주님만이 이기실 수 있도록 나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이겨야 합니다. 그래야 진정한 승리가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내 뜻을 이루, 이루려고 하지 마시고 오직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이 여러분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가치 있는 인생으로 바꾸어 주시고 여러분의 가정과 사업을 하나님의 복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으로 채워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이번 한 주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